내 기지가 아니야.
아, 이게 거의 지금 그 고자님. 자, 이번에 초고수 한 분을 영입을 했습니다. 새벽의 여신님과 마스터님 그리고 금싸라기님, 이렇게 해서 마스터님과 금싸라기님이 같은 팀이고 새벽의 여신님이 혼자 팀이십니다. 이건 뭐냐? 이 모드는 뭐냐? 어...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지금 게임하시는 분들은 이 모드를 모르시거든요. 이 모드 모르시는 이대로 가겠습니다. Dead Units Return as Zombie. 길게 설명 안 드리고 직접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무엇이냐? 그 여러분들 방풀하지 마시고요. 그 참여하시는 분들은, 게임 참여하시는 분들은 방송에서 좀 꺼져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댐비 옵저버 되냐? 돼, 안 돼? 말을 해. 자, 샤니님 시점으로 보도록 하고요. 자, 색깔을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 머펫님이 지금 한 시, 아, 이렇게 보면 안 되겠구나. 자, 머펫 레드 한 시, 아홉 시 누구죠? 마스터 이렇게고요.
마스터.
자, 세 시가 새벽에 고자님이십니다. 어, 일단은 그 역시 고수답게 체크를 굉장히 빨리 가는 모습 굉장히 훌륭합니다. 좋고요. 이거를 일 대 이 이길 수 있을까?
음. 일 대이.
선빵 치면, 선빵 치면 이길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네. 선빵, 선빵 필승이죠.
자, 이 모드는 뭐냐면 이건 스타크래프트를 모르시는 분들도 정말 재밌게 보실 수가 있어요. 뭐냐? 내가 유닛을 하나 뽑아서 쳐들어가죠, 여러분들. 그죠?
음.
그러면 보통은 내 유닛이 죽거나 적군 유닛이 죽거나 하면 끝나죠. 전투가 끝나요. 하지만 이건 좀 색다릅니다. 뭐가 다르냐? 내가 쳐들어가. 근데 내 유닛이 죽어. 그럼 그게 좀비가 돼서 다시 살아나. 그럼 내 유닛은 내가, 내 유닛이 죽어도 내 유닛이 다시 살아나서 적군이랑 싸우는 거지. 그리고 반대로 내가 적군의 유닛을 죽였어. 근데 적군의 유닛이 죽었는데 다시 좀비가 돼서 살아나면 다시 좀비를 또 죽여야 돼. 굉장히 아름다운 모드입니다. 유닛이 죽으면 좀비가 되어서 다시 살아납니다.
일 대 일 대 일을 할까 하다가 지금 이 대 일을 하고 있는데, 음, 저는 이제 일단은 그 새벽의 고자님께서 혼자 게임을 하시는 거기 때문에 혼자 팀이라서 새벽의 고자님이 꼭 고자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 루시퍼 샤니님은 어떤 분을 응원하겠습니까?
어, 아무래도 혼자인 게 그 불리하시니까 불리한 분을 응원하겠습니다.
음, 고자님이 일단 두 표 좋고요. 저 체크가 왔어요. 저 유닛을 죽이면 여러분들 어떤 일이 일어나니? 아, 일꾼이 다 나와서 때리고 있어요. 심지어, 아, 잡나요? 아, 초반에 자원 채취를 해야 되는 중요한 순간에 자원 채취 따윈 필요 없고 거슬리는 적을 죽여버리겠다. 자, 아직까지 안 나오고 있는데 나왔죠?
좀비.
좀비 <laughs> 나왔죠? 당황했죠? 당, 당황하셨는데요.
당황잼.
이게 남의 집에서 한번 싸움이 나면은 진짜 피말립니다. 피말. 어, 공성전차 빠른데요? 여기도 배치를 해놨어요.
음.
아, 오늘 뭐 공성전차의 날인가요? 보통 뭐 사신을 뽑는 게 낫지 않을까 싶은데 사신을 뽑지는 않으셨고요. 공성전차를 뽑으셨는데, 그리고 새벽의 고자님은 지금 공성전차를 너무 방어적으로 깔아놨어요. 입구에다 좀 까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뭐 올라가는 거죠? 저거 우주공항입니까? 뭡니까 저거? 뒤에 게이트웨이인가요? 우주관문.
우주관문.
음...
어.
아, 땅거미지뢰 좋습니다. 입구에 지금 봤죠? pylon을? 땅거미지뢰 그래도 가긴 가야 되거든요. 여기다 내릴 필요는 없어요. 아, 그냥 내리네요.
혹시 이거 건물 공격 된 줄 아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러, 그렇진 않을 겁니다. 티어가 있기 때문에.
아, 그렇게.
아니면 여기에 뭐 올까 생각을 해서 박은 것 같긴 하네요. 땅거미를 너무 붙여 지은 게 아닌가.
음.
그리고 저거 땅거미 저기 숨은 걸 봤기 때문에 저기 숨겨야 됩니다. 좀 다른 데로 다시. 알고 있죠 여기? 건물도 다시 좀비가 되어서 재탄생이 됐고요. 자, 지금 질러들어서 왔다갔다 왔다갔다 저거 왜 하는 거죠?
<laughs> 지뢰랑 놀고 있는데요?
아, 옵저버 우리 편이 스캔을 뿌려주는 건 어떨까 싶은데 그게 없네요.
오.
같은 편 아닌가요?
지뢰전.
뭐죠? 아하! 옵저버 뭐하죠? 우리 편이 도와줘야죠. 어허!
어, <laughs> 지뢰로, 지뢰로 됐어.
같은 편이 아닌 것 같은데요? 같은 편끼리 지금 협력이 굉장히 없어요. 아, 이거 좀비, 어, 어!
아, 시작된다.
하나라도 쏘, 아, 이거 늦었어요. 늦었어, 늦었어. 방금 그냥 차라리 불금 붙어가지고, 아, 스티픽이 없었나? 붙어가지고 잡는 게 나았을 뻔했는데. 아, 알바 끝났어.
오, 그래도 탱크 있어서.
어서와. 네, 어서 오시고요, 여러분들. 음. 근데 저는 좀 아쉬운, 아쉬운 게 그 너무 이제 방어적인 유닛만 좀 많이 뽑는 것 같아요.
사이클.
초반에 좀 사신 같은 거 뽑았으면 어땠을까.
음.
해방선도 뽑고요.
이거 방어가 좀 불리한 것 같아요, 이 모드는.
그치, 방어가 불리하지. 치는 게 무조건 장땡이지. 왜냐면 수비에서 유닛 계속 죽으면 계속 그거 나오니까 준비돼서.
시작되는구만. 그쵸.
지금 새벽의 고자님이 약간 좀 쫄았어. 좀 적극적으로 하셔도 되는데 이 대 일이다 보니까 이제 방어를 좀, 자, 입구쪽 한번 볼까요? 방어를 좀 주로 하시다가 이제 공격을 하시게 될 것 같은데 위쪽에 해방선 두 개 겹치는 거 오셨고요. 두 개를 벌려놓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옵저버 잡았나요? 네, 스캔을 뿌리는 엠피가 되는 것 같은데 스캔을 안 뿌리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일꾼이 파업 중이고요.
모르시는 건가?
그렇진 않을 겁니다.
아이고.
아, 사이클론 저 바뀐 거 너무 이렇게 원래 저러지 않았는데 바뀐지 바뀐지 좀 오래됐는데 난 저거 봐도 봐도 적응이 안 돼.
사이클은 원래 저, 저 원래 저거였나?
저 바뀌고 나서부터 내가 잘 안 해서.
옛날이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옛날에 더 낫긴 했지.
어, 잠깐만.
몰라, 지금, 지금 건 안 써봤어 잘 모르겠어.
배틀 크루저. 최강의 아군이지만 좀비가 되면.
배틀크루저도 나쁜 선택은 아닌데, 아, 제 생각에는 차라리 밴시 같은 유닛이 어땠을까.
음. 야마토포. 아니, 전설 차원 도약으로 백도를?
어, 그런 것도 괜찮겠네요? 지금 배틀크루저 봤죠?
아이고.
한 번 더 보고요.
아, 이거, 이건 좀비 거.
아, 준비 거였나요? 미안합니다.
스캔 계속 뿌리고 있는 것 같네요.
그나저나 지금 프로토스가 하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앞에 옵저버 한번 깔아주고 pylon 세 개 깔더니 그냥 앞에서 그냥 조이기만 하고 있는데 얼마나 조일 거죠?
무슨, 콩콩아.
닥템만 보내도 게임 끝날 것 같은데.
닥템이. <laughs>
폭풍함도 바뀌어가지고 저것이 전에 삼 대 삼 할 때 불사조 가다 폭풍함 가면은 존나 꿀 많이 빨았는데 존나 그지같이 바뀌어가지고.
어, 바뀌었어요, 이거?
음.
사거리가 줄었나? 오, 뭐야, 암흑기사 절멸이 있네?
옛날이랑 좋은 것 같아. 아, 존나 이상해졌어. 나 이때부터 안 했어. 게임 잘.
<laughs> 와, 왜 이렇게 바뀐 거야?
저 폭풍함 바뀌고 나서부터.
이거 솔직히 다 꼬라박아도 그냥 알아서 끝날 것 같은데.
아무래도 좀 그런 걸 주는 것 같아요. 약간 그 우리가 두 명이니까 유리하니까 천천히 하자라고 본인들 생각만 하시고 우리 보는 사람 생각은 안 하시네.
역시.
지상전에는 굉장히 강하겠어요. 근데 공중전에서는 약하실 것 같네요.
백도를.
아, 옆으로 치는 거 좋습니다. 옵저버로 야금야금 쪼다식 플레이 좋고요. 이제 체크 가는 거 굉장히 훌륭합니다. 자, 이제 들어가죠. 어, 떡거비 지뢰가 엄청나게 많은데요. 야, 이거 숨으면, 아, 이거 숨, 숨는 게 중요하거든요.
이건, 이거 대박인데?
숨어야 되거든요. 숨어야 되거든요. 좋아요.
와, 나이스다, 이거.
좋아요.
<laughs> 오.
아, 지금 불금을 보고서 쫄아가지고 도망가는데요.
근데 왜 빼지? <laughs> 대기지가 아니야.
아, 이게 거의 지금 그 고자님은 거의 뭐 지금 일 대 일 대 일을 하는 느낌일 거예요. 일 대 이 대 일인가요? 아, 지금 근데 저기 그 와중에 저기 마스터님은 되도 않는 무빙샷 오진시 않습니까? 저 정도면 거의 롤 티어 어느 정도 될 것 같습니까, 저거?
<laughs> 글쎄요, 브론즈 육이 있다면 거기라고 말하고 싶어.
음.
자살 특공대. 오, 밴시.
아, 밴시 좋습니다. 밴시.
갑방선. 몇 배시지?
이렇게 고작의 선언을 하셨고요. 사실 이건 좀 뻔한 결과이긴 했는데 한번 재미로 한번 해봤습니다.